네, 안녕하세요. 조명섭입니다. 300만 강원도민의 대화합의 한마당인 제57회 강원도민 체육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 고성 국민 모두가 최선을 다해 준비 많이 하셨다는데요. 성공적인 대회를 위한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또 성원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대회를 준비하면서 흘린 선수단 여러분들의 열정과 땀방울이 좋은 결과로 맺어지기를 저희 경주에서 함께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청태배기 가수 이찬원입니다. 100년을 기다리는 대저의 비행기 등 생활생태 관광지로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강원도 고성에서 제57회 강원도민체육대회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이 도민체육대회에 저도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무궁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도민체육대회가 강원도 체육의 무궁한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되는 강원, 화합과 평화의 길목 고성에서 제57회 강원도민체육대회 화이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홍지윤입니다. 팬데믹 이후로 새롭게 시작되는 이 소중한 자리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되는데요. 산과 바다, 그리고 DMZ와 금강산이 있는 청정고을 고성에서 열리는 제57회 강원도민 체육대회가 열리는 것을 일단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성공적인 대회가 되기를 마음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이고요. 제57회 강원도민 체육대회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홍지윤입니다. 제57회 강원도민체육대회가 약속받은 기회의 땅 평화 고성에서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와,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이번 대회는 도민체전 유치를 10년 이상 기다려온 고성 국민들의 간절한 열망이 만들어낸 소중한 대회라고 하는데요. 저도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개회식이 열리는 고성 종합운동장에서 우리 함께 만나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조명섭입니다. 300만 강원도민의 화합의 한마당인 제57회 강원도민 체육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 고성 도민 모두가 최선을 다해 준비 많이 하셨다는데요. 성공적인 대회를 위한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또 성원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